네, 지금까지 저희 이천십 년식 마티즈 육만 삼천 킬로미터 탄 차량 잘 보여드렸습니다. 이 차에 또 궁금하신 거나 이렇게 뭐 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일구사이 중고차 영상 클릭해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뭐 계속 뭐 저는 중고차를 <laughs> 할 거고요. 뭐 저는 항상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많이 <laughs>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어, 어떤 차든 차에 대해 궁금하신 거나 이런 것이 부담스러우시면 여기 전화번호로 문자나 카톡 주셔도 됩니다. 예, 오늘 뭐 경제적인 차, 뭐 유명한 차죠, 마티즈. 뭐 연식 대비 뭐 가격 대비 굉장히 뭐 유지비 저렴한 걸로면 뭐 이런 경차를 따라갈 수 있는 차는 없죠. 그래서 하나 더 가지고 왔습니다. 경차, 경차고요. 아, 이게 마티즈 클래식이라고 해서 고급형 모델로 나왔던 모델이고, 이 차가 이렇게 오래된, 그러니까 한 십 년이 넘은 경차를 왜 판매를 하냐면, 일단 키로수도 좀 굉장히 짧고요. 그리고 사고도 전혀 없어서 제가 이렇게 소개시켜 드리려고 갖고 왔습니다. 이 차를 잠깐만 설명을 드릴게요. 아, 마티즈 클래식 고급형 모델이고요. 이천십 년식, 키로수는 육만 이천, 좀 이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키로수가 짧아서, 그리고 사고도 전혀 없는, 일 퍼센트의 사고도 없는 차이기 때문에 앞으로 타시는데 경제적으로 좋을 것 같아서 굉장히 저렴하게 내놓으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아시죠? 제시금액하고 가격은 저희 항상 제목과 상세 설명란에다가 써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서부터 영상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보시면은 이제 정면 모습이고요. 아, 이렇게 보시면 기스가 키로수가 짧아서 그러나 차가 좀 이쁘기도 하고요. 네, 휠도 이렇게 사제일로 바꿔 놓으셨고요. 음, 보시면 뭐 크게 그런 건 없는데 여기 타이어는 타이어하고 이 휠 상태는 굉장히 좋습니다. 네, 사이드 부분이시고요. 어, 타이어 상태도 역시 좋은 거. 여기 보시면 깜빡이 라이트도, 여기 보시면 아, 이거 뭐냐, 이게 와이퍼도 잘 되는데요. 이게 앞선팅이 약간 이렇게 물로 좀 바람이 떴는데요. 혹시 저희 쪽에서 구매하시면 제가 에이에스 교체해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뭐 문짝이나 이런 거 문콕 같은 것도 굉장히 깨끗해요. 깔끔하게 관리도 잘 하셨고요. 네, 후방에서 본 모습이시고요. 뭐 깔끔하죠. 키로수가 진짜 왜 이렇게 안 뛰었는지 저도 궁금합니다. 여기 보시면 이런 것도 다 있으시고요. 여기 보시면 이게 뭐냐, 이게 아, 썬팅도 제가 아까 말씀드렸어요. 저희 쪽에서 구매하시게 되면 요거는 교체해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마티즈 엠블럼까지. 예, 트렁크 공간 열어놓은 도 굉장히 깨끗해요. 뭐 좀 뻥 조금 쳐서 <laughs> 그런데 몰라도 진짜 깨끗하시게 잘 관리가 된, 뭐가 없긴 하지만 관리 상태 진짜 제가 이 정도 연식에서 이 정도 어, 진짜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깨끗하세요.
예, 천장 이렇게 보시면요, 굉장히 깔끔합니다. 네, 보시면 전체적인 느낌이요. 이 천장도 보시면 깔끔하세요. 예, 여기 뭐 시동 켜놓은 상태고요. 키로수 육만 이천오백구십삼 킬로미터. 어, 뭐 조정 뭐 뭐라 그래야 되나요? 되게 깨끗해요, 진짜로. 기스나시거나 뭐 이런 것도 없을 정도로 굉장히 관리 상태 진짜 연식이 최고입니다. 예, 문 보시면, 도어 보시면요, 어, 깔끔해 되고, 여기 썬팅이나 이런 거는 뭐 벗겨지거나 이런 상태는 없으시고요. 음, 예, 보이게 바닥도 음, 깔끔하게 잘 돼 있으세요. 안쪽까지 이렇게 보시면 그 핸들도 보시면은 깔끔하시고, 여기 동전 케이스 이런 것도 그러시고, 가죽사도 천인데요, 진짜 깨끗해요. 네, 이 상태로 보시면 이제 조수석, 어, 운전석 뒷좌석이신데요. 여기도 썬팅도 깔끔하시고요. 어, 여기 뭐 시트 상태 굉장히 좋고, 이 바닥도 깔끔하세요. 어, 시트 상태도 여기 보시면 깔끔하시고요. 예, 조수석이신데요. 생각으로 아이고, 넓어요. 보시면 이제 도어 상태도 여기 보시면, 예, 썬팅이나 이런 것도 괜찮으시고요. 음, 시트 상태도 괜찮으시고요. 그러시고 여기 키아봉 있는 데나 뭐 다 깨끗하시고요. 이 상태로도 여기 조금의 사용감은 조금 있었네. 여기가 좀 있네요. 예, 여기 보시면 뒷좌석이신데요. 음, 역시나 여기 손으로 돌리는 윈도우, 여기는 썬팅 상태 괜찮으시고요. 아, 뒤에서 보는 요거 시트, 음, 상태 굉장히 깔끔하시고요. 예, 여기 보시면 시트 상태나 여기 뒤에 보시면 아까 말씀드린 저희 쪽에서 구매를 하시게 되면 썬팅은 다시 해드리겠습니다. 네, 엔진 상태 보시고 계시고요. 엔진 제가 지금 시동 켜놓은 상태고요. 안쪽 보여드리려고요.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깨끗해요. 사고도 없으셔서 깔끔하시고요. 이 안쪽에도 보시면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네, 이제 돌아오는 가을, 뭐 행복한 가을이 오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희 이천십 년식 마티즈 육만 삼천 킬로미터 탄 차량 잘 보여드렸습니다. 이 차에 또 궁금하신 거나 이렇게 뭐, 어, 문의하실 거 있으면 저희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어, 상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저희 일구사이 중고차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